도로에서 칼치기 보복운전을 당했다며 억울함 호소하던 차주가 되레 네티즌들에게 뭇매를 맞고 있다고 합니다. A씨가 고속도로 2차선을 주행 중입니다. 앞에서 주행 중인 차량을 추월하기 위해 1차선으로 차선 변경을 하려는 찰나, 그 뒤에서 달려오던 차량 한 대가 상향등을 켜면서 주의를 주는데요. 빠른 속도로 1차선을 달려오고 있던 탓에 A씨에게 위험 신호를 준 것 같죠. 이에 A씨도 기분이 상했는지 별안간 워셔액을 뿌리기 시작합니다. 고속도로에서 워셔액을 사용해 앞유리를 닦을 경우 그 물방울들이 바로 뒷차의 앞유리에 튀기며 시야를 방해할 수 있어 위험하죠. 결국 뒤쪽에서 달려오던 차량은 2차선으로 차선을 바꿨고 다시 1차선으로 돌아오기 위해 A씨 앞으로 쏙 들어옵니다. 하지만 당시 A씨와의 거리가 제대로 확보되지 않아 하마터면 충돌할 뻔했죠. A씨도 깜짝 놀라 급히 속도를 줄이는 모습인데요. 간발의 차이로 충돌을 피한 A씨는 상대 차량이 위협운전에 칼치기를 했다며 보복운전으로 고소하고 싶다고 토로했습니다. 하지만 한문철 변호사는 먼저 1차로에서 오고 있던 차량에게 워셔액을 뿌렸고 상대 차량이 위험하게 들어오긴 했지만 보복운전으로 보기는 어렵다라고 조언했는데요. 사연을 접한 네티즌들 또한 A씨의 반응이 다소 과한 것 같다며 고속도로 워셔액은 정말 위험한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